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여러분, 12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우리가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화 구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성화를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성화는 구원이 되어진 자에게만 가능합니다. 성화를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여전히 죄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죄의 노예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자들은 성화를 선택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은혜가 우리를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은혜가 왕노릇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다스림이, 은혜가 좀 더 유효하고 풍성하도록 하기 위해서 협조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성화이죠. 에베소 5장 15절을 보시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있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무엇이라고 말하죠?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는데 왜입니까? 그것은 내가 누구인지 알아라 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누구인지 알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들은 이제 자신의 운명을 포기하거나 또는 취소하거나 실패케 할 수도 없습니다. 신자들이 오직 실패할 수 있는 영역이란 성화의 구원 영역이지요. 그러나 이 성화 구원, 이 성화가 실패되었다고 천당 가는 것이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취소되지는 않지요. 여러분, 그 신분을 또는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을 빼앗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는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처음 질문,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이 그럴 수 없다는 말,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살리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죄에서 꺼내어 어디로 보내려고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의와 거룩으로 영광의 자리, 생명의 자리, 하나님의 존전에서의 자랑으로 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온 것인데, 그것이 공짜로 되었다라는 방법론 하나에만 집착해가지고 또 가서 타락하지요. 또 용서해 주시겠지. 물론이십니다. 그러나 거기서만 들락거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예, 거지와 같이 완전히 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것은, 도입된 것은 나로 하여금 죄와 사망 그 영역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천국의 삶을 누리며 살게 하기 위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왕처럼 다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 그래서 이제 우리들은 지혜로워야 합니다. 바로 이너 보이스, 영혼 깊은 곳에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또 순종해야만 합니다. 말씀하시옵소서, 듣겠나이다. 어리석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허락된 구원이 나에게 과연 무엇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또 무엇을 하라고 드리분 떠밀고 있느냐 하는 것을 주의 깊게 들으셔서 신자다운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셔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죄의 영역에서 나왔기 때문이고 구원받기 때문이며, 여러분 이제 아무도 우리 가운데서는 뒤를 돌아보거나 또 죄에 대해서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신자의 본래의 모습인 것이죠. 남은 우리의 생애 동안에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왕노릇하고 또 허락된 구원의 목표와 그 방향을 향해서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여 날마다 승리하시고 하나님 앞에 설 때는 부끄럽지 않은 준비가 되어 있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의 영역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의와 거룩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는 어리석지 말아야 하겠고 또 세월을 아껴야 하겠으며 지혜로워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나를 향한 그 뜻을 분별하면서 그 부르심을 향해서 온 마음과 몸과 정신을 다 바쳐서 순종하고 충성되이 따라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신 그 복된 자리에 서기에, 하늘나라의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기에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분발케 하셔서 이 짧게 지나가는 인생이 날마다 주 안에서 승리하여 주님을 만날 때에는 찬송과 감사와 영광 속에 주를 뵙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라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